근데 본질적인 거는 본질적인 거는 그게 뭐 뭐가 됐든 간에 선포하면 안 되는 거를 아, <laughs> 명분도 안 맞고 절차도 안 맞는 거를 그냥 해버린 거지 않습니까?
그치. 예. 그렇죠.
그리고 그 한 효과로 그것을 선포한 효과로 어느 이 정도의 이제 민주주의가 이 정도로 어쨌든 고도화되고 어쨌든 우리는 항상 뭐 민주 우리나라 민주주의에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뿌리를 내린 건 또 사실이잖아요.
어. 음, 음. 음. 음, 음.
그거를 부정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이번에 그렇게 계엄을 선포했고 자기들 딴에는 머릿속으로 완벽한 작전을 꾸렸고 그 작전을 어쨌든 작동시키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훈련도 막 하고 이랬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자기들끼리 병원에 예를 들면은 야 이게 사망자나 환자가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 환자들을 어떻게 분류할지를 빨리 지금 테스트를 해야 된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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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병원은 영문도 모르고 막 테스트를 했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막 한, 한 흔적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열심히 자기들은 그림을 그리고 경우의 수를 따져서 이런 경우에는 군을 이렇게 투입해서 이렇게 대응한다 다 했지만 작동을 안 해버렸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왜 안 했습니까? 이게 사실은 민주주의가 그만큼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고 그렇게만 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작동을 안 한 거거든요.
음.
군인들이 총 들고 실탄 지급받아가지고 국회에 가면 뭐합니까? 스마트폰으로 다 찍고 있는데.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는데 군인들이 실탄 들어있는 탄창 장전한 다음에 국회의원 쏠 수 있습니까?
음.
못 쏴요, 그거. 제가 볼 때는.
음. 그렇죠.
너무 제가 안이하게 생각한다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특전사들이, 특전사들이 그 사람들이 사실 그 징집병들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는 않. 예. 예.
부사관들이란 말이에요.
음.
그 이 총 들고 있는 사람들이 직업군인들입니다.
음. 음.
그 사람들이 다 뭐 일상생활을 하는 사람들인데 물론 실탄 장전된 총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뭐 일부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음. 음. 훈련탄이 주로 있었다는 거죠?
그쵸. 사진 찍힌 사람들은 대부분 탄창이 결합이 안 돼 있거나 그 말씀하신 이제 모사탄이라고 하던데 고무탄 위주의 그런 거를 장전을 해놨어요.
예. 어, 그쵸. 음. 음. 음.
혹시 쏘게 되더라도 살상력이 없는 탄.
음.
그 왜 그랬겠어요?
음.
그게 뭐, 뭐 선한 마음이라기보다는 그쵸.
음. 음. 넘을 수 없는 선이 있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정말 그런 불상사가 생기면 책임질 일이 생기고 그게 예를 들면 그냥 여기가 뭐, 뭐 독재국가 같으면은 이 민주주의적 기반이 없는 나라 같으면은 그러, 그래도 상관이 없는 거겠죠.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군인이 계엄령이 선포돼서 군인이 국회의원을 총으로 쏴서 사망에 이르게 했, 했는데 그거 어, 당연히 계엄령이 선포됐으면 군인은 그래도 되고 넘어가는 그런 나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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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재국가는.
음.
독, 그리고 민주주의가 뿌리를 내리지 않은 국가는.
음.
근데 여기가 그런 나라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아무리 계엄령이 선포됐고 그것에 따라서 군인이 뭐 총을 쐈다 하더라도 나중에 문제가 백 퍼센트 됩니다.
음.
그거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국회에 군인이 가는 것부터가 지금 불법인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계엄령에 따른 것이라 하더라도 그렇죠.
그쵸. 계엄령에 따라 안 되죠. 국회는. 예.
계엄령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그걸 그런 그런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실탄을 넣을 수가 없죠.
네. 그쵸. 예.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음.
그런 것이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이만큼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회에서는 윤석열식의 계엄령이라는 거는 작동을 할 수가 없다. 이게 이번에 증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이 구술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 정신은 대학 입학할 때 배운 유신헌법이야, 유신, 유신헌법이야, 아니면 오공헌법이야.
아,
그러니까 합격은 물론 육공헌법으로 했는데 하여튼 헌법 점수를 한번 공개를 해야 돼요. 정보공개 청구를 하든가 뭐 뭘 하든가 해가지고 이 <laughs> 어, 진짜 진짜 저 어이가 없어 없었어요 진짜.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아, 이게 윤석열식 그 계엄령의 우스움과는 별개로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정치관은 대단히 무서운 것이다.
음, 음,
이것은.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티비에 나, 나와서 그 긴급 뭐 담화를 한다고 누가 링크를 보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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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는 그날 다른 거 막 떠들고 이제 집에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링크를 보내줘서 이렇게 뭐야 이렇게 봤는데 뭐 긴급 담화인데 계엄을 선포한다는 내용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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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링크를 보내줬어요. 나는 웃었어요 처음에. 또 무슨 가짜뉴스에 낚여가지고 어 이거 웃긴 얘기를 한다.
그치. 음, 에이아이.
눌러보니까 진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내가 그 이게 뭐지? 제이티비씨의 그 유튜브 링크인데 설마 설마 해가지고 이제 택시 아니니까 크게 틀지는 못하고 조그맣게 틀어갖고 귀에다 대고 이렇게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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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황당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치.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이 뭐 어쩌고저쩌고 뭐, 예, 음,
예. 횡설수설 하더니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순간 한숨이 나온 거예요, 내가.
음, 음,
아유, 막 이랬어요, 내가. 그랬더니 택시기사 왜 그러냐요, 나한테.
음, 어,
<laughs> 택시기사 왜 그러냐. 근데 내가 이제 택시기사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잖아요. 어떤 성향의 분인지 모르잖아요.
예, 예, 그쵸.
택시 타고 다니다 보면은 제가 택시를 많이 타거든요.
음.
왜? 세금 폭탄이라는 걸 맞은 이후에 내가 돈을 아, 택시 돈을 아끼는 게 다 소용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실은 평론가님은 자전거를 날 좋을 때 많이 타십니다. 지금은 이제 자전거를 안 타는 시즌이어서 예.
예, 요새 춥기 때문에 예,
평소에는 자전거 타고 여기 와서 땀 뻘뻘 흘린 다음 방송을 하세요. 근데 요즘 이제 십일월부터는 자전거를 끊어가지고, 예.
예, 추워가지고 예, 물론 추울 때도 타야 되는데 지금 아무튼 그래가지고 근데 택시기사님 중에는 그 태극기 유튜브 막, 막 보면서 운전하시는 분도 있고 막 이래요.
음, 음. 아무튼. 음. 많죠, 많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괜히 이제 트러블 생기고 싶지 않으니까 최대한 예우를 갖춰서 말씀드렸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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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통령님께서 지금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셨습니다.
음, 음,
이렇게 얘기했더니 택시기사님이 윤석열이가요?
음.
<laughs> 막 욕을 막, 막 하더니 <laughs> 욕을 막 하더니 근데 이제 택시기사님도 막 욕을 한 다음에 자기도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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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인가 싶은 거예요.
<laughs> 어, 어, 음, 음,
나한테 그 나한테 근데 나한테 그거 당신 가짜 뉴스에 낚인 거 아니야? 이럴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게 계엄을 선포를 앞으로 할 거라는 거예요? 아니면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더.
음, 어,
<laughs> 믿을 수가 없는 뉴스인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뉴스.
믿을 수 없는 뉴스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현실감이 없는데, 근데 이제 나도 이제 현실감이 없으니까 그냥 야 이제 윤석열은 탄핵되겠다.
음, 음,
그 전까지는 뭐 탄핵 피로감이고 어쩌고 해서 이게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이건 이제 탄핵되겠다.
어, 그렇죠. 예. 음, 저도 그렇게, 예.
어, 탄핵 이제 탄핵 국면이다.
음,
근데 포고령이라는 게 나왔다고 속보가 뜨는데 포고령을 보는 순간에 야 이거는 큰일 났다.
예, 예. 미쳤, 미쳤다. 어, 어,
그때 이제 현실이 현실 감각이 느껴져요.
음,
큰일 났다.
음, 음, 음,
그때부터 포고령을 보는 순간에는 이것이 법적으로 무리고 이게 뭐 안 되는 거고 이게 이러저러한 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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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잡혀가겠다 이 생각부터 들잖아요.
음, 음,
이거는 내일 내일 유튜브에 가서 떠들어야 되는데 잡혀가겠다. 거기 올 것 같다.
음, 음, 음.
이런 생각부터 들어요.
저, 저, 저도 전화 오더라고요.
방송국 가야 되는데 체포된다. 네?
사람들이. 너 집에 가도 되냐? 그래서 야, 나는 그 급이 아니다.
네.
<laughs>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근데 그러고 있는데 시사인이라는 데서 그 오밤중에 전화가 와서는 지금 오라는 거예요.
어, 아,
그래갖고 <laughs> 내가 <laughs> 그래갖고 내가 어이씨. 근데 잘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계엄사령부는 바쁠 것이다.
음, 음,
왜냐하면은 당장 내일 나올 조간신문하고 그 공중파 뉴스 챙기느라 바쁠 것이다.
어,
그러니까 시사인 같은 주간지에는 지금 신경 쓸 여력이 없을 것이다.
그, 음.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갔는데.
본격 시사인 헌정방송이다, 지금. <laughs> 어.